아, 근데 이거 렌즈 사러 내일 나갔다 와야겠다. 렌즈 사가지고 들어오는 김에 쓰잘데기 없이 외투도 하나 사고 그래야지. 얼마 전에 지른 건 얼마 전이고, 심지어 내가 어제 100만 원을 긁었더라도 그건 어제고, 오늘은 또 오늘이고 내일은 또 내일이지. 나의 약간 그런, 나의 철학은 그런 거지. 어제 쓴 지출은 생각하지 말자. 과거는 과거일 뿐. 어제 외투 샀는데 오늘 또 사는 거는 좀 그래도 어젠 다른 거 사셨음 이런데 봐봐.
내가 어제 산 외투는 항공 점퍼고 그제 산 외투는 퍼 자켓이고 끄끄저께 산 외투는 코트고 이번에 사고 싶은 건.
무스탕이야. 엄연히 다르지. 너무 합리적인 쇼핑 아닙니까? 근데 항상 롱패딩 입고 나가.
롱패딩 입고 다니는 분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.
나갈 때는 롱패딩 입고 나가. 롱패딩 작년 겨울에 샀거든요? 진짜 작년 겨울에 그 롱패딩 29만 원인가 28만 원 주고 샀는데 내가 쓴 28만 원 중에 제일 값져. 제일 값져요, 걔가. 정말. 걔만큼 뽕을 뽑고도 그렇게 더 이게 막 사골같이 우려서 입은 옷이 없는 것 같아요. 자요, 자요. 검은색 개미들 중에 하나에 자요. 나도 검은색 롱패딩만 입어. 진짜 나 누가 보면 저 옷밖에 없는 줄 알걸?